자, smart city입니다. 오케이? If our homes and devices, 우리의 집이죠.
간다면 너의 집 그리고
우리 집과 기기들이, 장치들이 are smart. 똑똑하다면. 그래서 스마트라는 게 똑똑하다는 게 아니라 뭐 AI 기술을 이용한다면 이 소리야. 오케이? 스마트하다면, 즉 AI 기술을 이용한다면 why not?
왜?
왜 안 될까 이 소리야. 왜 our cities, 우리의 도시는 또한 안 될까? 이거 또한입니다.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는 저 스페인의 큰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주요 도시 중에. Is a great example.
좋은 예시다.
훌륭한 예시다. Of a city.
City의 작용하는.
도시의 working. 작동하는, 작용하는 되겠는데, 오케이? Toward that goal.
목표를 향해서.
자, do that.
그러한
그러한 목표를 향해서, 오케이? 자, 아이고, 그러한 목표를 향해서, 오케이? 많이 늘었어. In order to improve.
네?
In order to improve.
아,
In order to.
입증하기 위해서?
그쵸. 하기 위해서죠. In order to. 오케이? 뭐뭐 하기 위해서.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오케이? 향상시키다. 오케이? The efficiency. 효율성을 of the city's street lamps.
도시의 가로등.
도시의 가로등이죠, 이게. 도시 램프, 거리 램프니까. Through IoT technology.
IoT 기술.
사물 인터넷 기술을 통해서 거리의 가로등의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a strategy.
인터넷 통해서.
전략은 called Barcelona Lighting Master Plan.
바르셀로나의
자, 했어. Called 다음에 called 나오죠. 불리는이잖아. 그 다음에 명사가 나오던 to가 나오던 뭐 보통 명사가 나와요. 라고입니다. 그러니까 바르셀로나 Lighting Master Plan이라고 불리는 전략은 has been implemented. 그렇죠. 실행하다 시작하다 하죠. implement. 시행되어 왔다. 오케이? 아니면 아주 쉽게 과거처럼 시행되었다 하셔도 됩니다. 오케이? 근데 여러분 학교는 종특 하나 있죠. 수동태 한번 미쳐날 때요. 여기서 잘 들어. Been 빠지면 안 돼. Been 빠져 있어야 돼. 왜? Been이 빠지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시행해왔다야. 누가 시행해와? 전략이. 야, 내가 전략인데 한번 시행해보자. 내가 할게. 이렇게 된다고. 사람이 한 게 아니라. 알겠죠? 자, merely. 단지 2 years.
2년 후에.
2년 후에죠. The plan was first launched.
그 기획은 먼저
잠깐만. 계획이 뭐야? 먼저 이게 좀 힘들어.
실행되어
통째로 동사로 가야 돼. 처음 시작된 2년 후에. 2년 후에가 동사 통째 가야 돼. 오케이? 그 계획이 처음, 이게 처음이죠. 처음 시작된 2년 후에.
Over 1,100 lamps 개 이상의 램프 가로등이 have been transformed.
1100개 이상의 전달되어 왔다.
어? Trans 그건 transfer고. Transform 뭐야? Form, form, form이 뭐야?
아, 변형시켜 왔다.
그렇지. Form이 모양이잖아. 야, 이거 이런 얘기 되나? 트랜스젠더가 뭐야?
오.
어, 세죠?
바로 들어왔다.
젠더를 바꾼 거.
어?
성별 바꾼 거.
Trans가 뭔 뜻일 거 아니야? 그럼 젠더가 뭔데? 성이잖아, 성. Trans는 바꾸는 거야.
성박.
Trans가 들어가면 성바꿈이요.
대박.
오케이. 뭘 대박이야!
바로 들어왔어. Transform.
그럼 transform 뭐야? 뭘 바꿔? 모양을 바꾸는 거야. 그 변형시키다야. 알겠죠?
오.
어.
써먹어야겠다.
아, 그 써먹으면 안 돼. 내가 했다고 하지 마. <laughs> 예, 변형시켜. 뭐야, 이거? 아.
변형시켜 왔다.
변형되어 왔다. Into smart lamps.
스마트 램프 안으로.
Smart lamp. 죄송한데요. 이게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after절이야. Equipped. Equip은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빨리 해. 녹화 중이라고.
장착된.
<laughs> 그쵸. 장착된, 준비. 갖춰진도 돼요. 어, 장착된.
아이.
또는 갖추어진 두 개 다 돼요. 오케이? <clears throat> With LED light.
아이,
LED 조명으로 장착된 스마트 램프로 뭐야? 변형 뭐야? 여기 이제 되네. 예, 변형되어 왔다. 변형되었다. <clears throat> 그 차이가 뭐냐? These lamps, 램프들은 stay bright.
이러한 램프
여기서 이러한 램프가 뭐야?
환하게 유지되어 왔다.
이러한 램프가
저거 스마트 램프.
스마트 램프야. LED와 달리. 오케이? 자, these lamps, 이러한 램프들은 stay.
해왔다.
머물렀다.
야, 스톱.
유지시켜왔다.
지금 왜요? 지금 왜요? 두 개 왜요?
머무르다.
그치, stay 머무르다, remain 남다. 그런데 그 다음에 형용사가 거의 나와. 오케이? 머무르다, 남다 하고요. 형용사는 바로 뭡니까? 뭐뭐 한 채로. 한 채로. 오케이? 그럼 뭐야? 밝은 채로 남아있는다. 이렇게 됩니다. 밝은 채로 남아있게 된다. When <clears throat> 할 때 people walk by.
사람들이 걸을 때.
By가 이렇게 오다 가다 다음에 by가 나오지. 옆으로야.
지나갈.
어, 옆으로 지나갈 때. 아니면 옆으로 걸어가다 상관없어요. 어.
Remain도 한 채로예요?
잠깐만. 옆으로. 그치, 이거 둘 다 한 채로. But darken.
하지만 어두워졌다.
자, 자, 어두워진 채로 머무른답니다.
졌을 때.
한마디로 아이고 안 해놨네. 자, stay bright, stay dark입니다. 어두운 채로 머무르게 된다. When 할 때 no one is nearby.
사람들이 거의 없을 때.
Nearby가 뭐야? 근처에. 근처에 사람이 없을 때 꺼진다죠. 어두워진다. LED니까 약간 어두워질 수 있겠다, 그냥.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도 있습니다. 뭐가 있어? 현관문 어떻게 돼 있어? 우리 집은 이거 smart lamp인데. 사람 가면 어떻게 돼? 자동으로 켜지고 나가면 꺼지죠. 근데 우리 집 저 조명이 저 현관문 쪽에 이상하네. <laughs> 아무도 혼자 꺼졌다 켜졌다 꺼져.
귀신이 있네요.
예?
귀신이 있네요.
뭐 몇 번 사신 것 같아요. 네 뒤에도 좀 있어.
제 친구들이에요.
<laughs> 어?
제 친구들이에요.
아, 그래요. 아유, 맞네. 어, 할아버지가 친구. 자, moreover. <laughs> 더욱이, 오케이?
더욱이
They also 또한 serve.
그들은 또한 활용된다.
오, 야, 잘한다. 앞에 사물이면 <clears throat> 사물이 주면 이게 활용되다거든요. 근데 여기 뭐야? 거시기. They가 누군데?
그 스마트 램프.
그렇지. Smart lamps입니다. 오케이? As free Wi-Fi hotspots.
와이파이 핫스팟으로
무료 와이파이 핫스팟. 한마디로 기지란 소리죠. 핫스팟으로서 사용된다. 오케이? 활용된다. And monitor.
그리고 조명한다.
자, 모니터는 야, 모니터 집에 컴퓨터 뭐 이거 모니터잖아. 옛날에 뭘로 썼을 것 같아? 감시용이었어요. 오케이? 교도소. 감시한답니다. 감시한다. The city's air quality.
city의 공기 질
도시의 공기 질을 감시한다. By using 사용함으로써.
사용함으로써.
그죠? 언제 좀 한다. 오케이? Sensors.
센서.
센서들을. 그러니까 뭐냐 하면은 가로등 있잖아. 이 뭐냐 이거 폴대 pole 있잖아. 거기에 공기 감지. 우리나라 맨날 가다 보면은 버스 정류장 한번 가보세요. 버스 정류장에 떠 있어. 오늘의 대기질 뭐야, 초미세먼지 나쁨 좀 다 떠. 날씨도 뜨고. 여러분 잘 몰랐죠? 플러스 뭐야? 그거 아세요? 우리나라 지금 서울은요. 서울 내에서 공짜 와이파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 말고. 그게 다 어디, 여기는 솔직히 내가 볼 때 버스 정류장에 달려 있거든? 근데 우리 동네는 뭐야? 가로등에 다 달려 있어.
우와.
아, 가로등 달려 있고 가로등에 카메라도 있어요. 우리 동네가 확실히 서울대가 있어가지고 잘 해놨어. 오케이? 예. 그러니까 딴 나라 가서 이런 거 기대하면 안 돼. 이 바르셀로나가 모범이라 했죠. 현재는 서울입니다. 서울이 제일 고도로 발달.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게 미래 도시가 지금 서울이 다 돼 있어. 딴 나라 이렇게 안 돼 있다. 미국도 이거 안 돼. 자, this improvement, 이러한 발전들은 have enhanced, 향상시켜왔다, 향상시켰다.
향상시킨다.
The efficiency, 효율성 of the city, 도시에, 그쵸?
효율성. city에.
And resulted in, 결과를 낳았다.
그리고 결과를
이때 하세요. result 하면 결과를 낳다고요. In을 이렇게 쓸게. 뭐뭐의 결과를 낳았다. 뭐의 결과를 낳았어? An approximately 30% reduction.
대략
야, 너희 학교 열라 좋아하는 게 approximately야. 대략. 뭘로 바꿔야 돼? About. 근데 있어 볼 때 쓴 게 approximately입니다.
대략 뭐야? 30%의 reduction.
그 감소.
축소. 감소 좋아요. 감소의 결과를 낳았다. In energy usage.
에너지 사용량.
에너지 사용에서 as well.
또한.
그치, 또한 또는 마찬가지로. 오, 이거 as well 외우는 거 처음 봤다, 이 동네에서.
안 외웠는데 보고 알고 있어요.
아, 그래? 어? 보고 하고 있어? 어쩐지. 이거 이 동네 종특, 동네 종특이 있어. 못하면은 중1부터 대학생 다 못해. 오케이?